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비가 내리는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게 내릴 줄로 믿습니다. 자, 그것을 마음껏 누리는 귀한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묵상은 사무엘하 십구 장 구 절부터 마지막 절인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압살롬의 반역이 끝났죠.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자, 그러나 어제 우리가 죄에 대해서 말할 때 죄는 우리를 분열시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자, 그러면 다윗의 삶을 통해서 볼 때 죄가 어떻게 다윗의 삶을 분열시켰는지 한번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윗은, 다윗이 지은 죄를 말미암아 이 다윗의 왕국, 나라가 죄로 분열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부터 십이 절, 십삼 절 쭉 보시면은 무슨 얘기가 등장할까요? 바로 남쪽과 북쪽, 이스라엘 남과 북의 분열이 등장합니다. 압살롬이 왕이 되었을 때 북쪽 지파가 압살롬 왕으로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자, 그러나 다시 이 압살롬 반역이 실패했을 때 이 북쪽 지파, 열 지파는 다윗을 얼른 왕으로 인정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까지 남쪽 유다 지파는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서로 막 경쟁이 됐었죠. 왜 인정하지 않느냐? 왜 너희는 다윗을 왕으로 받아주지 않느냐? 이렇게 남과 북이 싸웠습니다. 또 나중에 다윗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갈 때 요단강을 건넙니다. 그때 유다 지파가 몰래 북쪽 지파를 제외하고 자기들끼리 이렇게 다윗 왕을 이렇게 싹 해가지고 갑시다 갑시다 왕이 건넙시다. 그래서 그 강을 건넙니다. 북쪽 지파가 화가 났죠. 왜 우리를 무시하느냐. 이렇게 다윗의 죄는 이스라엘 나라를 분열시켰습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의 부하인 아비새입니다. 자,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했었죠. 그죠? 저주하고 저주하고 막 저주했었는데 문제는 갑자기 압살롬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시므이는 난감하죠. 그죠? 지금 시므이가 그렇게 압살롬 지지했었는데 압살롬이 죽어버렸으니까 뭐 밤에 잠이 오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이 지나간 그 길에 아, 바짝 엎드려 살려주십시오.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구 절 보실까요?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어쩌면 다윗의 마음 가운데 막 시므이를 막 벌하고 싶었겠죠. 죽이고 싶어 있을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윗이 선하고 착해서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그런 부분도 있겠죠. 그러나 지금 다윗 왕국은 힘이 없습니다. 불안하죠. 한 사람이라도 자기 쪽으로 좀 이렇게 끌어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시므이를 제대로 벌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때 밑에 아비새라는 장군이 또 한마디 합니다. 왕이시여, 제가 죽여버릴까요? 자, 이 이야기는 아비새가 똑같이 이전에도 했었습니다. 그때 막 도망갈 때 시므이가 다윗 근처에 와가지고 하, 이 나쁜 놈아 죽어라 죽어라 저주 저주 저주, 저주할 때 아비새가 똑같이 얘기했죠. 제가 죽여버릴까요? 그때 대답, 오늘 대답 다윗 똑같습니다. 죽이지 마라. 이거 왜 그러냐. 자, 그런데 다윗이 거기 한마디 더 붙입니다. 내가 오늘 이스라엘 왕이 된지 모르냐?
무슨 말입니까? 너무 다윗이 화를 냈잖아요. 그죠? 아, 참아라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윗이 너무 화를 내면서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 요압과 아비새가 같은 형제죠. 요압도 아비새도 너무 지금 다윗의 그 영역 안에 자꾸 들어오려고 하기 때문이죠. 요압은 이미 많이 들어왔죠. 요압은 또 아비새는 다윗 왕국을 세우는 데 큰 역할을 했지만 지금 오히려 다윗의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요압, 압살롬 죽이지 말라고 이제 압살롬 죽이고죠. 압살롬이 또 해외 나갔을 때 또 불러들이기도 하고 또 다윗이 엉뚱한 길을 갈 때 바로 잡아주기도 했지만 여전히 다윗의 가장 큰 골칫거리가 바로 요압입니다. 아비새는 마찬가지죠. 요압이 정치적이다 그러면 아비새는 아주 과격한 막 그냥, 그냥 순수한 군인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너무 걸림이 되는 거예요. 인사 시스템에 문제가 생긴 거죠. 이렇게 다윗의 죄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 관계가 분열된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 다음 다윗은 시므이를 살려주죠. 그 다음에 므비보셋이 눈앞에 왔습니다. 시바가 므비보셋을 막 거짓말했죠. 아, 므비보셋이 당신 이 압살롬이 반역한 걸 너무 기뻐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거기에 속았었죠. 그러나 므비보셋의 겉모습과 그의 말을 들어보니까 시바가 거짓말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여기서 적절한 판단을 내리지 못합니다. 알면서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앞에서 말씀드렸죠. 지금 다윗은 한 사람 더 끌어들여야 됩니다. 시바를 내칠 수가 없습니다. 시바를 끌어들이면서 결국 그 므비보셋 앞에 있던 그 밭을 결국 반반 나누라 라고 합니다. 이것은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바가 거짓말했으면 시바를 버려야 되는 것이고 반대로 시바가 거짓말하지 않았다면 므비보셋을, 므비보셋이 반역한 거나 마찬가지입니까? 그에게 벌을 내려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하고 이러지도 못, 저러지도 못하고 정치적인 입장을 밝히면서 결국 엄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결국 다윗의 죄로 말미암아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나라가 분열되고 인사, 사람들 관계가 분열되고 또 다윗의 재능도 분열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멀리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이죠. 비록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분열될 수 있고 약해질 수 있지만 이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죄를 멀리해야 되고 죄를 죄에, 죄에 예민하게 반응해야 되고 또 죄를 본척도 하지 않는 멀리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연약해서 악해서 죄를 지었다면 우리는 더 주님 앞으로 나가 회복하며 또 소망의 삶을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죄는 우리를 분열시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갈 때 우리에겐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잘 지내시고 또 저는 다음 주 뵙도록 하겠습니다.